어제 온라인 커뮤니티는 TV조선이 인기 있는 드라마 미스트램에서 중요한 장면을 고의로 삭제한 충격적인 뉴스로 가득 찼습니다. 이로 인해 헌신적인 팬들 사이에서 분노와 불신이 일어났습니다. 이 특별한 장면은 송가인, 양지은, 안성훈의 주인공들이 왕관을 쓰고 사회적 개혁의 강력한 순간을 묘사한 것으로 이야기의 중요한 전환점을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게도 TV조선은 이 중대한 장면에서 김호중의 이미지를 삭제하는 논란이 있는 선택을 했습니다. 김호중은 유명한 가수이자 연예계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미스 트롯 시리즈에서 나온 가장 저명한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중요한 장면에서 그의 결연은 팬들과 온라인 사용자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으며 TV조선이 이런 극적인 행동을 취한 동기에 대한 의문의 폭발을 초래했습니다. 추측이 돌기 시작했고 TV조선이 김호중을 특별 심사위원으로 초대하지 못한 불능으로 인해 그의 이미지를 삭제한 것이 복수의 음모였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잃은 권력을 되찾기 위한 앙갚음의 계획으로 의심을 자아냈으며 결국 장면에서 그의 이미지를 삭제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논란 속에서 김호중의 헌신적인 팬들은 낙관적이 되기로 선택했으며 이러한 추측에 너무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TV조선이 경쟁을 홍보하기 위해 그의 이미지와 명성을 악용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가수가 특별한 장면에 나타나는 것이 아닌 불가결한 재능과 개인적인 업적만으로 평가받아야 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이 결정의 여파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갔으며 온라인 커뮤니티는 팬들의 불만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TV조선의 행동을 옹호하는 사람들로 분열되었습니다. 미스트램과 TV조선은 영웅의 이미지가 갑자기 사라진 것에 대한 공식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팬들의 격렬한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가 있을지 여부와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는 긴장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대중의 관심과 논란적인 결정에 대한 압력으로 인해 TV조선은 어려운 입장에 놓였습니다. 이 텔레비전 채널은 불만을 가진 팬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설명을 제공하고 급격한 긴장감을 완화시킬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글을 쓰는 시점에서 TV조선은 김호중의 이미지가 중요한 장면에서 갑자기 사라진 이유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은 상태로